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수능 1위 이 집에까지 모셔다 드리고 저는 다시 나갑니다. 그런데 정말 가기 싫을 만큼이나 아주 공기도 좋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시골 마을인데도 이렇게 햇살이 가득 있고 앞에 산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사시니까 적적해 하셔갖고 그렇게 나오시나 봐요. 그런데 세상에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정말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시면 정말 정성껏 잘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먼 곳에 그렇게 바람 쐬러 이렇게 나오시고 수능 1위 구판장도 있고 조금 전에 이쪽에서 이렇게 오늘은 하늘에 구름이 많아서 순간순간 해님이 구름 속으로 들어갔다 숨바꼭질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여기 소여물 저기는 호밀이 갈아져 있습니다. 파랗게 났네요. 와, 억새풀도 이렇게 햇살에 마지막 부서집니다. 이게 강 건너 마을인가 봐요. 이쪽에는 모강리 쪽에서 넘어오는 길은. 여기가 어디로 가야 되나? 이 길로 가야 돼 맞는구나. 저는 천천히 가겠습니다. 이리 가면 맞나? 뭐 문호리 쪽으로 올라가는 건 아니겠죠? 어디로 올라가는 거지 이게? 뭐 산으로 올라가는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산 고개를 넘어야 황순원로가 이쪽으로 가는데 어디로 가지? 이게 황순원로라고 도로 명칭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산에는 벌목을 합니다. 나무를 들이기 위해서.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산 쪽으로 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산으로 가네요.
양서면이 나오면 안 되는데, 반대 방향으로 왔어. 어떡하죠? 아까 양서면, 아까 터널이 <laughs> 거기 나와버렸어요. 어쩐지 이상하다 했다. 다시 돌아가야 될까요? 여기는 서종, 여기 돌아서 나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정말 아까 사진 찍고 싶었는데 잘 못 찍었지만 그래도 이쪽 다시 돌아서, 우와, 우와, 하늘의 구름 진짜 너무 아름답네. 여기도 산꼭대기까지 전부 다 전원주택지네. 서종으로 갑시다. 제가 우리 자연 오빠네 집에 잠깐 들려야 되거든요. 와, 터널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다워요. 구름 터널이네요. 여기는 서종면 수능리. 아마 숫자를 쓴다는 거는 산이 높고 그러기 때문에 물 때문에 수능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나기 마을도 눈 쌓인 거 우측에 보이셨죠? 그 소나기가 내리는 그 개울. 여러분, 황순원 소나기 마을 혹시 와보셨나요? 정말 이쪽에야말로 공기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서종면이 전체적으로 공기가 너무너무 맑고, 물론 안쪽으로 들어가면 더 좋겠지만 서울하고 가까운 거리가 서종면 정도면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서울에서 딱 1시간 거의 50분 정도 잡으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에서 때로는 차 밀릴 때 1시간 거리도 있고 50분 거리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이런 자연에 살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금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정말 많아요. 그런데 출퇴근을 하신 분들이 피곤함은 있다고 그래요. 새벽 일찍 가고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서울에 있을 때보다 덜 피곤하다 그래요. 오히려 아침 새벽 일찍 가고 또 저녁 차 안 밀릴 시간을 택해서 이렇게 오시면.
저는 구름 많이 맑은 날 정말 이렇게 드라이브를 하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오늘 어르신을 버스를 기다리신다 그러시길래 제가 사진도 찍을 겸 집에 모시다 드릴게요 해서 이 마을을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어르신 집도 진짜 너무너무 언덕 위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와, 정말 집터가 너무 좋고 여기에 본토라고 그러십니다. 참전 용사시래요. 6.25 때도 계셨냐고 했더니. <laughs> 아유, 우리 부모님들, 자식들 다 이렇게, 그래도 여기는 근교 서울이기 때문에 결혼한 아들이 아버지 못 잊어서 여기에 출퇴근을 한다고 그러네요. 어차피 이제 또 아들이 또 살게 되겠죠. 농사도 짓고 보니까 착한 아들이시네요. 집도 너무너무 70년대에 졌다 그러는데도 참 예쁘게 지어서 막 방에 들어오라 그래요. 차 한잔 먹고 가라고. 그래서 뭐 그냥 아니라고 제 바쁘다고 그냥 나왔는데 아주 집도 넓고 정말 아이고 아버님 혼자 사시기에는 진짜 너무 쓸쓸하시겠다 싶습니다. 진짜 이렇게 며느리랑 손자랑 이렇게 있고 그러면 적적하지 않으실 텐데 혼자 이렇게 못 다드리고 오는 게 마음이 좀 짠합니다. 우리 부모님은 다 진짜 어르신들은 다 우리 부모님 같죠, 그죠? 그래도 94살인데도 건강하시네요. 아주. 숲속마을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우리? 바람이 불어가지고 정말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봅시다. 산으로 산으로 숲속마을이래요. 그래서 한번 올라가 봅니다. 저는 이렇게 어머 바람이 그냥 완전히 그 언덕에 있는 나뭇잎을 다 끌어내립니다. 대청소 날인 것 같아요. 어머나 산속 깊은 마을에 무슨 이렇게 축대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진짜 산속 완전히 이거 축대를 싸가지고 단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어머나, 산 꼭대기까지 완전히 진짜 숲속 마을이네. 여기는 막 쓸어도 쓸어도 낙엽이 막 날라올 것 같아요. 동네 주민들이 모여서 낙엽 쓰나 봐요. 낙엽 쓸면 뭐예요? 바다 위에서 막 계속 흘러내려오는데. 우와, 진짜 산 꼭대기예요. 우와, 완전히 아주 그냥 죽여주네요. 우와, 대단하다. 어머, 지금 산이 저 밑에는 아주 엄청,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대단합니다. 우와, 여기는 또 산에 물론 중심에 올라와서 보면은 전망은 끝내주죠, 그죠? 어머나, 세상에. 밑에도 와, 여기는 산, 어떻게 여기 산을 이렇게 높은 중턱을 이렇게 전부 다 전원주택지로 만들었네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어디로 올라왔지? 아늑합니다. 밑에가. 더 꼭대기도 있네, 집이. 저 집은 어디로 올라간 거야? 아, 가을 같을 때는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멋있긴 하겠다. 여기 보세요. 낙엽이 이쪽으로 굴러 떨어져 오니까 그래도 부지런한 여자들끼리 뭉쳐가지고 낙엽을 치우네요. 제가 지금 낙엽을 얘기하니까 그 낙엽이 이렇게 나무 밑에 산에 가면 산흙이 있잖아요. 낙엽이 이렇게 거름처럼 이렇게 두께 두께 계속 층층층층 쌓이면서 그게 썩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걸 파다가 한 자루 파다가 물 큰 통에다 하나 받아놓고 이제 우리가 뭐 과일이나 여러 가지 그런 찌꺼기들을 이렇게 같이 썩혀가지고 담가 놓으면 그게 하얗게 실오라기처럼 그게 부풀어 오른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물을 희석해 가지고 상추 같은 데 주고 그러면 정말 상추가 하나도 안 자랐던 애 그 땅 자체가 굉장히 영양이 많은 땅으로 변한다고 그럽니다.
네, 그 사실을 최근에서 알았습니다. 근데 예전에 제가 그림 그릴 때 화실에서 우리 선생님이 전주분이신데 제가 호박하고 그 고추를 심으려고 그랬더니 산에 가가지고 그 부엽토를, 그 이름이 부엽토네 진짜. 부엽토를 한 자로 그걸 가져오시더니 땅을 이렇게 굉장히 깊이 파고 그거를 묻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 호박을 갖다 하나 심었는데 호박이 진짜 어마어마한 호박이 열린 거예요. 근데 그 선생님은 농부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걸 아셨나 봐요. 그런데 그렇게 부엽토를 거기다가, 저는 부엽토를 얼마나 많이 파와야 되나 걱정했는데 그렇게 자루 한 자루 정도, 그리고 몇 삽 정도밖에 안 넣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제 그 미생물 같은 게 우리가 뭐 유산균 뭐 조금 뭐 어디다 넣으면은 발효가 그렇게 되는 것처럼 어떤 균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게. 그래서 부엽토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진짜 어마어마한 시간이 흐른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거를 조금 그렇게 이식하는 그런 용도로 쓰면은 최고의 그 식물을 기를 수 있다고 그래요. 여기 길이 엄청, 여기는 인도도 없고 그냥 세상에 인도가 없는 마을이에요. 여기는 시골 마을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선이 넓어짐으로써 와, 막 토방도 잘라지고 이거 보세요. 담이 길하고 마주쳤어요. 어떤 분은 세상에 토방이 날아가는 집도 있거든요. 이런 집 보세요. 담이 바로 옆에 도로하고 붙어 있습니다. 완전히 안쓰러워요. 정말 그 신발 이렇게 벗고 디딤돌이 바로 잘린 집도 있어요. 진짜 그런 집은 좀, 차가 얼마나 다니면 시끄러울까. 이제 그런 이렇게 도로가 내신 분들은 좀 보상을 해주고 좀 안전한 데다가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되는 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죠? 여기가 순흥 1, 2입니다. 아까 제가 그 선생님 집에는 2일이고 여기는 1, 2. 근데 그 1, 2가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1, 2는 양쪽으로 여기도 지금 개울이 엄청 큰 시냇물이 흐르잖아요, 지금. 여기가 순흥 1, 2. 얼음이 얼었네요, 강가에.
저는 이쪽이 정말 좋은데 이 길이 너무 2차선, 예전에는 1차선에서 그냥 거의 서로 비껴갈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2차선을 내서, 근데 이제 2차선 대신에 이제 울타리가 전부 다 이렇게 마을길이 울타리가 돼버렸어요. 좀 안타깝다라는 말씀. 아, 이 산속에서도 직원을 구합니다 써져 있네요. 와, 너무 예쁩니다. 우측에 산이, 계곡이 너무 예뻐요. 여기 엄청 비가 오면 아주 물이 엄청 많겠습니다. 산이 깊어가지고. 우와, 저쪽에는 강이 다 얼었어요. 와, 오랜만에 얼음 사진 한번 찍고 갈까요, 우리? 진짜 소나기 마을이니까 강가에서. 아, 소나기 마을 바로 밑에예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아니, 카메라 마이크 좀 할 때 여기 속에까지 아예 강물까지 보여드릴까? 얼음 거. 우와, 소나기 마을이에요. 여기는 진짜 얼음이. 어디로 내려갈 데 없나? 내려갈 데 있습니다. 어머, 소나기 마을 앞에 시냇물, 시냇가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얼음이 얼었습니다. 어머, 너무너무 아름답죠. 소나기 마을의 물소리, 개울의 얼음, 얼음이 깡깡 얼진 않아가지고 끊겠습니다.